안녕하세요, 박영춘입니다. 그동안 강의를 못했더니 오늘 좀 한꺼번에 많이 하네요. 어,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공동주택의 경우에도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가능한가 요거하고, 낙찰받고 생기는 일들 보완명령 일, 그 다음에 낙찰받고 생기는 일들 보완명령 이, 여기는 반전이 있습니다. 보완명령이라고 해서 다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사람들이 제가 항상 어, 여기까지, 여기 보완명령 원까지는 제가 얘기를 하죠. 그 이후에 반전이 있다는 것도 얘기를 안 해드립니다. 왜 굳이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리잖아요. 반전이 있다. 반전이. 항상 저뿐만 아니라 모든 유튜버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핵심은 얘기 안 합니다. 그죠? 핵심은 잘 얘기 안 해요. 기본적인 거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옆집 강아지는 좀 모를 수 있는 것들 조금 얘기하고 그런 겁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 오늘은 제가 이 보완명령에 대해서 어, 한번 어, 반전까지, 그죠? 보완명령 백 퍼센트 다 따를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보완명령 백 퍼센트 따를 필요 없다 라는 게 결론이긴 한데, 자, 오늘은 요거 이제 하면, 하다가 여기까지 갈 수 있으면 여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조제 구매 관련해서는 원래는 이월 달부터는 이 기본 교재만 판매했거든요. 이제 여기, 여기 블루오션 교재는 판매를 안 했는데, 어, 어쨌든 간에, 어, 삼월 달까지, 삼월 달까지만 요 내용을 다 판매하겠습니다. 이 가격에. 그런데, 어, 삼월 달까지 블루오션 강의를 판매하는데 삼월 달 한도 내 지금, 음, 기간 동안만요. 열 명이 차면 안 하겠습니다. 어, 열 분 한도 내에서, 어, 이 블루오션 교재까지 같이 이렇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삼월 달 내만. 그 이상은 이제, 어, 절대 블루오션 교재 파, 판매하지 않을 거고요. 요거 기본 교재만 판매할 겁니다. 기본 교재만. 기본 교재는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는 날까지 계속 판매할 거고, 이 블루오션 교재는 삼월까지만 단 열 분이 찰 때까지만 판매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좀 구매하시려는 분들, 공부를 좀 하시려는 분들은 아까 제가 육백, 육백칠십팔 강인가 말씀드렸나? 거기서 말씀드렸듯이, 어, 지식의 연속을 위해서는, 어, 요거하고 같이 연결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교재를 볼게요. 자, 보완명령 음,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요거 낙찰 받는데 그냥 급급해가지고, 그죠? 토지하고 건물이 나와 있어. 그죠? 이게 이제 그 토지하고 건물이 같이 나와 있어. 이게 소유권 보존으로 인한 촉탁등기야. 그죠? 촉탁등기 나와 있는데 두 개를 낙찰을 받았어. 낙찰을 받았는데 나중에 낙찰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 또 문제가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전 시간에도 잠깐 어 요거 이제 보안 그 뭐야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 시 주의할 점 제가 말씀드렸고, 두 번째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다시 어 요런 그 보완 명령이 떨어질 수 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다고요.
보완명령이 건물에 떨어질 수도 있고, 건물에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죠? 이 토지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토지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한 가지 예를, 이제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런 토지를 낙찰 받았어요. 이 토지를 이렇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진입로는 다른 사람 거야. C라, 이게 낙찰자가 A고 이건 C야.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이 진입로를 통해서 이 진입로를 통해서 건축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준공을 하지 않고 촉탁등기로 인한 소유권 보존등기만 하는 상태예요. 촉탁등기로 인한 보, 소유권 보존등기만 한 상태에서 자, 낙찰을 받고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을 했겠죠. 건축관계자 명의 변경을 딱 신청하니까 세움터에서 딱 브레이크가 딱 걸립니다. 보완명령 딱 떨어져요. 그죠? 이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라 라는 보완명령이 딱 떨어집니다. 그죠? 자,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시 행정발전에 어쩌고저쩌고 감사합니다. 세움터 민원 어쩌고저쩌고 제출하신 경기도 어쩌고저쩌고 건축관계자 명의변경, 건축관계자 변경 신청서에 대한 검토 결과 다음과 같이 보완사항이 있어 보완을 요청하오니 이십삼 년 언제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완사항, 수동 어쩌고저쩌고 사용권, 사용권 확인할 수 있는 자료 제출, 그 다음에 환경정책과에서 또 뭐 어쩌고저쩌고 나옵니다. 보완사항이 나와요. 자, 그럼 여러분, 자, 우리가 종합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앞으로 강의는 짧게 짧게 할게요. 토지가 있어. 건물이 있어. 그죠? 토지하고 건물이 있어요. 자, 토지와 건물을 동시에 낙찰을 받았어. 그리고 여기에 진입로가 있어. 이게 진입로. 이게 낙찰자는 A야. 원래는 가라는 사람 거 있는데 건물도 가, 토지도 가. 그런데 이 도로는 나라는 사람 거였어요. 원래는 나라는 사람 거였어요. 그래서 이 나라는 사람한테 사용 동의를 받아서 이 건축 허가를 받은 겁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게 부도가 나서 이 토지하고 건물이 경매로 넘어와서 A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자, 토지와 건물이 나왔다는 것은 이 건물은 말 그대로 촉탁등기가 되어 있다는 거죠. 촉탁등기가 되어 있고 소유권 보존등기가 이 채무자 가라는 사람 앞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 이 A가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 등기는 돼 있는데, 등기는 돼 있는데 건축물 대장이 없다. 요건 뭡니까? 요것은 사용승인을 안 맡았다는 얘기잖아요. 사용승인을 받고 건축물 대장을 만들고 정식이라고 한다면 건축물 대장 생성 후에 등기를 하게 되는 거죠. 등기부가 생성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등기만 있고 건축물 대장도 없고 사용승인도 없다 라고 하는 것들은, 그죠? 사용승인을 안 받았다는 얘기예요. 건축물 대장이 없다는 것은 단지 등기만 돼 있다는 거예요. 촉탁 등기로. 그러면 내가 나중에 낙찰 받고 사용승인도 받아야 되고 건축물대장도 만들어야 되는 요런 행정 절차를 밟아야 되겠죠. 행정 절차를 밟아야, 밟아야 됩니다. 자, 낙찰을 받았어. 받았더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움터 제가 공문 보여드렸죠. 이 진입로에 소유자의 사용 동의를 받아라. 사용 동의를까 첨부된 서류를 제출해라 라고 사용 그 보완명령이 떨어집니다. 그죠? 보완명령이 떨어져요. 그러면 대다수 사람들은 대다수 사람들은 부랴부랴 정신없죠? 정신없어요. 보완명령. 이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대부분 다 보완명령 해야 됩니다. 왜? 이 법의 근거가 어디 있냐? 이런 법의 근거가. 국토계획법 준공검사에도 보면요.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자는 그 개발행위 허가를 마치면 국토부령이 정하는 준공검사를 받아야 한다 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시행령에 보면, 시행규칙에 보면 허가 내용대로 사업이 완료되었다고 인정한 때 허가 내용이 뭐였어요? 아까 아까 허가 내용대로 완료되었다고 인정된 때 뭐예요? 허가 내용이 뭡니까? 토지 A, 아니 토지 가, 건물도 가, 그리고 이 진입로는 나. 이 상태로 허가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이 상태로. 허가 받은 내용대로 공사를 완료했다고 판단될 때 준공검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준공검사 받기 전에 이게 여기 사정변경이 생겨버린 거죠. 이게 A로 바뀌어버린 거죠. 토지도 A, 건물도 A. 그러면 최초에 가, 가, 나가 A, A, 나로 된 거 아니에요, 지금요. 그죠? 사정변경이 생긴 거죠. 그럼 뭡니까? 허가 받은 내용대로 건축이 완공된 거, 완료는 됐지만, 아니, 허가 받은 내용대로 건축이 완공된 건 아니죠. 바뀌었죠, 중간에. 그렇기 때문에 법적 근거가 여기 있는 겁니다. 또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국토계획법, 그다음에 준공검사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개발행위허가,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여기죠. 준공검사 시행규칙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개발행위가 운영 지침. 개발행위 운영 지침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 따라 어쩌고저쩌고 토지 형질변경, 토지시설 개발행위 자는 준공검사를 받아야 된다라고 돼 있고, 밑에 보면 허가 내용대로 사업이 완료되었다고 인정한 경우에 준공검사 필증을 신청인에게 거부해야 된다 라고 돼 있습니다. 그죠? 이게 그럼 뭡니까? 국토계획법에도 나와 있고 개발행위가 운영 지침에도 나와 있죠. 그죠? 개발행위 운영 지침에도 나와 있어요. 또 개발행위 운영 지침에는 뭐 이건 제가 옛날에 설명드렸던 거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당연히 이 법대로 얘기한다면 당연히, 자, 처음에 토지에 토지가 건물 다 도로, 아니 토지가 건물 가, 그 다음에 도로 나였죠. 이게 그런데 중간에 준공검사를 받으려고 했으니까 이건 준공검사 전, 준공검사 받을 당시에는 뭘로 바뀌었습니까? 이게 A, A, 그리고 요것은 나. 개발행위가 허가 내용, 허가 내용은 이거였잖아, 처음에. 그죠? 허가 내용은 이거였죠. 요거 허가 내용대로 사업이 완료되었다고 인정될 때 준공검사를 해주는 겁니다. 그죠? 이런, 이런 조건뿐만 아니라 건축물의 조건도 있겠죠. 그죠? 건축물들 제대로 설계, 설계대로대로, 그죠? 허가 받은 내용대로 건물을 지었는지 그런 것도 다 확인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낙찰을 받고, 여기서 낙찰을 받고 준공검사를 딱 받으려고 했더니 공무원님께서 어이구, 이거 동의서 받아오세요 라고 얘기해요. 또 세움터에서는 보완명령 딱 때립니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받아야지. 낙찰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낙찰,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어떤 분들한테 컨설팅 해줄 때 저는 그래요. 그 다음 것까지 와, 모든 사항들이 완료될 때까지를 가상하고, 또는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이런 것도 몰라요. 낙찰받는데 급급해가지고 얼마 쓰지 얼마 쓸까 <laughs> 그런, 그런 생각만 하고 있죠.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러나, 그러나 제가 다음 시간에 할 거예요. 이런 보완명령이, 이런 보완명령이 실질적으로는 필요 없다.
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감히. 지식의 하수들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경매에 뭐 상, 중, 하가 있다라고 한다면 하수들은 이것조차도 몰라요. 중수도 이것조차도 몰라요. 보완명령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솔직히. 왜? 지들 낙찰도 안 받아봤으니까. 낙찰도 안 받았으니까 이런 것도 몰라요. 근데 정말 고수들은요, 이 다음에 그래? 무슨 보완명령이 뭐가 필요 있어? 이씨, 장난하나? 정말 대한민국에 몇 안 되는 고수들은요, 그것까지 알고 있어요. 그것까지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도. 이것은 제가 밑에 이제 자료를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보완명령 쓰리에서 반전이 있다. 그죠? 반전이 있어요. 반전이 있다고요. 예, 여러분들 지식의 깊이가 없으면 절대 경매하시면 안 돼요. 그냥 대충 물론 해서 운 좋게 할 수도 있지만, 이게 경매라는 게요, 어, 우리가 물건을 쉽게 싸게 살 수는 있지만 그 다음에 벌어질 일들도 생각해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벌어질 일들을. 자, 그러면 이것은 다음 시간에 좀 제가 좀 이제 연속 세 편을 하다 보니까 강의를 목이 좀 샜어요. 조금 한, 한 템포 쉬었다가, 어, 한 삼, 사십 분에 다시 할게요. 감사합니다.